대한민국 방산산업이 상당한 기술력으로 세계를 누비는 가운데 K nine 자주포가 또 대박을 쳤다는 소식입니다. 무렴치한 중국은 K nine을 비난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. 자세한 소식 전달하겠습니다. 인도 국방부가 한국의 K nine 자주포 이백 문을 추가 도입하기로 확정했다는 뉴스입니다. 이십구일 방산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인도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인도의 고산지대이자 중국군과 분쟁 지역인 라다크 지역의 K nine 자주포 백 대를 구매해 실전 배치한 상황인데요. 중국과의 분쟁이 더욱 치열해지자 K nine 자주포 이백 문을 추가로 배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거래 규모는 한화 약 일조 육천억 원으로 인도와 거래한 무기 계약 중 가장 큰 거래 금액이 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. 지난번 K nine 자주포 계약에서는 칠천오백억 규모라고 알려졌으며 이번 계약은 이전 계약의 두 배가 뛰어넘는 금액입니다. 인도의 K nine 구매는 중국과의 국경 분쟁을 억제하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자평하는 상황이며 인도 내에서 K nine 실전 배치 후 극찬 일색이라는 것이 현지 분위기라고 합니다. 이천이십 년 인도와 중국의 접경 지역인 갈완 계곡에서 발생한 몽둥이 충돌 사건은 두 나라의 갈등을 심화시켰으며 이 사건으로 인해 인도군 스무 명과 중국군 네 명의 희생자가 발생한 이후 중국과 분쟁 지역에서 인도군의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한국의 고성능 자주포를 구매했었습니다. 이미 백 문의 K nine을 도입한 바 있는 인도군은 라다크에서 K nine으로 인해 전력이 강화되자 중국군을 압살하기 위해 추가 구매 의향을 밝힌 것입니다. 한국과 인도는 이천십칠 년 최초로 K nine 자주포 구매 계약을 진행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이월 한국인의 저력으로 구 개월이나 앞당겨 조기 납품에 성공해 인도 전역을 깜짝 놀래키면서 첫 선을 보였는데요. K nine 자주포가 인도에서도 특유의 기동성을 발휘함과 동시에 기갑이 두껍고 타격 정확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 인도 정부도 K nine 자주포 도입을 성공적으로 평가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처럼 성능에 매우 만족한 인도군은 이천이십이 년 들어 중국군과의 대치 상태가 더욱 심해지자 K nine을 추가 배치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. 이렇게 되자 중국 최대 군사 매체인 신화웨이보는 인도가 최근 배치한 K nine 자주포는 중국의 신형 자주포에 비해 훨씬 성능이 떨어진다 라는 내용의 한국을 폄훼하는 기사를 냈는데요. K nine은 카탈로그 데이터만 우수할 뿐 실제 성능은 떨어진다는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자신들의 신형 자주포인 피엘지 공오가 성능면에서 우월하다고 전했는데요. 재밌는 사실은 중국의 피엘지 공오 자주포는 이천오 년에 생산되기 시작한 이래로 단 한 번도 해외에 수출된 적이 없으며 중국에서도 삼백 문 정도만 배치되어 중국 내에서도 외면받는 자주포라는 것입니다. 중국의 발악에 안타까울 따름이죠. 이런 의미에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K nine 자주포는 한국 방위산업 역사상 최고의 걸작입니다. 이번에 수출하는 K nine은 인도의 기후에 맞게 개량한 버전으로 이미 한국 육군과 해병대가 운용하는 K nine 천둥 자주포를 인도의 더위와 사막 지형 등을 고려해 개량한 것입니다. 무게 사십칠 톤의 길이 십이 미터, 넓이 삼 점 사 미터, 높이 이 점 칠삼 미터로 승무원은 다섯 명이 탑승하며 최대 속도는 육십칠 킬로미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구경 백오십오 밀리미터의 최대 사거리 사십 킬로미터로 삼십 초에 세 발의 포탄을 발사할 수 있고 분당 최대 여덟 발을 사격할 수 있습니다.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한국의 명품 자주포인 K nine은 글로벌 자주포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그야말로 세계 최고의 자주포로 우뚝 서 있는 상황인데요. 이미 해외 일곱 개 나라에서 천칠백여 문이 운용되고 있으며 추가로 폴란드와 호주, 인도에까지 수출되어 실전 배치된다면 이천여 문에 가까운 한국의 자주포가 세계를 활보하는 것입니다. 중국이 비난할 수 있는 수준의 무기가 아니라는 것이죠. 노르웨이를 포함한 북유럽이나 중동에서도 K nine 구입에 문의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대한민국의 방산산업이 새로운 국가성장 동력으로 그 위상을 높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기쁜 소식 전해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